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재요니티비의 재원입니다. 오늘은 저희 강아지를 소개할게요. 특징은 잠이랑 있죠. 밥을 엄청 많이 먹는 것. 두- 필살기는 마구마구 사, 사람 때리기, 애교 부리기입니다. 아주 강력한 녀석이에요. 조심하시죠. 아주 날 엄청난 공격은 이빨 깨물기, 멍멍 펀치, 멍멍 발차기, 멍멍 박치기입니다. 엄청 강해요. 그러니까 여러분 조심하세요. 안 그러면 뒤질 수 있어요. 구독 안 하면 바로 찾아가 죽여버립니다. 저 녀석은 아주 남풍한 녀석이에요. 일어나라, 보보야! 보보야! 보보야, 여기 봐! 보보야, 여기 봐봐. 보보! 냠냠냠냠냠. 아주 귀엽죠? 아주 얼굴은 예, 귀여워 보이지만 속은 엄청 날렵하죠. 아주 날렵해요. 이 녀석을 조심하시죠, 여러분. 그럼 저는 이번 이쪽에서 음, 여기서 그만 끝내도록 하죠. 안녕히 계세요.
일곱 마리짜리 두 개랑요.